자, 오늘 좀 심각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현훈 교수가 한국 경제에 대해 아주 강력한 경고를 날렸는데요. 바로 제이의 아이엠에프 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과연 이게 그냥 겁주려는 말일지 아니면 정말 근거가 있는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천사백 원. 최근에 원달러 환율이 마지노선이라고 여겨졌던 이 천사백 원 선을 뚫고 올라가 버렸죠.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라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불안감의 스위치를 켜는 그런 상징적인 숫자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천사백 원이라는 숫자를 보면요. 우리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기억이 있죠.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그 혹독했던 외환위기입니다. 어? 설마 또? 하는 그 질문, 지금 다들 마음속으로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럼 이 불안감의 근원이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그리고 왜 전문가들이 이번엔 천구백구십칠 년과는 다르다, 어쩌면 더 위험할 수 있다고까지 말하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논란의 시작은 바로 이겁니다. 미국에 대한 초대형 투자 계획, 규모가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에 달하는데요. 이게 만약 현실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진짜 말 그대로 전례 없는 규모의 달러가 그냥 허공으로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막대한 달러를 구하기 시작하면 당연히 원화 가치는 떨어지겠죠? 그럼 이걸 지켜보던 외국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어, 이러다 내 돈 다 날리겠네 하면서 짐 싸서 떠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달러가 더 빠져나가고 환율은 더 오르고, 이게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리가 겪었던 걷잡을 수 없는 위기의 악순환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에이, 그거 그냥 요즘 달러가 워낙 강해서 그런 거 아니야? 전 세계적인 현상이잖아. 라고요. 그런데 이현훈 교수의 분석은 다릅니다. 이건 강달러 현상으로만 설명할 수 없는 바로 한국만의 문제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이게 그냥 미국 경제가 잘 나가서 생기는 강달러 현상이라면 일본 엔화나 유로와 같은 다른 주요 통화들도 다 같이 가치가 떨어져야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실제 데이터를 보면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다른 주요 통화들은 달러 대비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는데 유독 우리 원화만 정말 나 홀로 급격하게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문제가 외부가 아니라 우리 내부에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현훈 교수의 핵심 주장은 바로 이겁니다. 이건 남 탓할 게 아니다. 이건 세계 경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 한국 경제 내부의 문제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게 사실이라면 상황은 훨씬 더 심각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위기 상황에 대비한 우리의 실탄, 즉 방패는 과연 튼튼할까요? 가장 기본이 되는 방어선, 바로 외환 보유고 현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시작부터 좀 불안합니다.
주변국들과 비교를 해보면요. 심지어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작은 대만보다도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가 현저히 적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경제 구조는 비슷한데도 말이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이렇게 넉넉하지 않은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그 대미 투자로 한 번에 빠져나갈 수 있는 돈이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규모냐면요. 이 그래프를 보세요. 단 하나의 투자 계획 때문에 우리나라가 비상시에 쓰려고 쌓아둔 외환보유고의 무려 팔십사 퍼센트가 그냥 날아가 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거의 모든 방어막이 한 방에 무력화되는 거죠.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뭔지 아세요? 이 삼천오백억 달러 유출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빼고 보더라도 아이엠에프 같은 국제기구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한국 외환보유고 너무 적다, 위험하다고 계속 경고를 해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곳간이 비어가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초대형 태풍이 몰려오고 있는 형국인 거죠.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이렇게 밖에서 파도가 치고 있는데 집안에서는 더 큰 문제가 자라고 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그 파괴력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죠.
그 내구 문제의 핵심, 바로 확장 재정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정부가 세금으로 벌어들이는 돈보다 쓰는 돈이 훨씬 훨씬 많아졌다는 뜻이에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수입, 즉 세금은 거의 그대로인데 지출은 계속해서 가파르게 늘고 있죠? 그럼 이 부족한 돈 다 어디서 메웠을까요? 네, 맞습니다. 전부 빚입니다.
이현훈 교수는 이 위험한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힌 비유로 설명합니다. 바로 악어의 입이라는 건데요. 위턱인 정부 지출은 계속 올라가고 아래턱인 세금 수입은 그대로 버티고 있으니 이 악어의 입이 점점 더 크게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입이 쾅 하고 닫히는 순간 우리 경제가 통째로 삼켜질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죠. 바로 이 지점입니다. 밖에서는 환율이라는 폭탄이 터지기 직전이고 안에서는 국가부채라는 시한폭탄의 초침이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죠. 이 두 개의 위기가 만약, 정말 만약에 동시에 터진다면 상상하기조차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국가부채 전망을 보면요. 정말 아찔합니다. 이십 년 뒤에는 나라 빚이 지디피의 백 퍼센트에 육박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게 가장 긍정적으로 봤을 때의 시나리오라는 게 정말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최선이 이 정도라는 거죠.
지디피 대비 부채 백 퍼센트라는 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최근에 프랑스가 딱 이 수준에서 재정 위기를 겪었어요. 그런데 프랑스는 상황이 나빠져도 뒤에서 도와줄 유럽연합이라는 든든한 형님이 있잖아요. 기축통화인 유로화를 쓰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걸 혼자 감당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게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던져야 할 마지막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밖에서는 환율 폭풍이 몰아치고 안에서는 부채의 둑이 무너지려 하는 이 퍼펙트 스톰 앞에서 과연 대한민국 경제는 또다시 닥쳐올지 모를 아이엠에프급 위기를 이번에는 정말 막아낼 수 있을까요?